감사드리고, 제가 지금 이제 몇 번 이제 들어와 주셨는데, 어, 아무래도 저하고 저희 태민이하고 최근에 굉장히 놀란 일이 있었어요. 몇 분 들어와 주신 제가 소개를 드릴게요. 소포가 왔어요, 체육관에. 분명 이거는 아프리카 방송을 보시고 보내주신 것 같은데 뭘 보내주셨는지 자 볼게요. 보낸 사람이 일단 보낸 사람이 곽태미로 왔어요. 곽태미. 그 다음에 곽태민 받, 받는 사람 왔거든요. 곽태미가 곽태민한테 보냈어요. 곽태미가 곽태민에게 해갖고 이게 뭐지? 보내, 했거든요. 자, 태민이한테는 뭐가 왔냐? 성경이 왔어요. <laughs> 아, 진짜 성경이 또 보니까 중고야, 중고.
뭐, 회개하라.
이게 밑줄.
네. 뭐 다 쓴 거.
근데 동그라미가 다 쳐져 있는데 그 회개, 구원 이런데 동그라미가 쳐져 왔어요. 그래갖고 태민이한테 이게 왔고, 저한테는 천자문을 보내주셨어요. <laughs> 한자 쓰기. 이건 새 거야, 새 거. <laughs> 나보고 한자 연습하라고. 분명히 이거 아프리카 티비를 보신 시청자분들 중에 저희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이제 태민이는 보고 회개를 해라.
네.
저는 보고 공부를 더 해라. 보내주신 것 같아요.
아, 이거, 이건 진짜 리얼입니다. 진짜 리얼.
진짜 리얼이에요.
네.
지금 이거 누가 보낸지 모르겠어요. 진짜 이렇게 왔어요, 지금. 이 주소들은 다 가짜예요, 지금. 저는 마흔세 살인데 한자 공부, 한자 책 받았고요. 천자문. <laughs> 얘는 성경 중고 밑줄 쳐져 있고.
그 성경도 두꺼운 것도 아니야, 이거. 얇은 거.
<laughs> 그래, 맞아. 아니, 이거를 수고스럽게 감사한 건 착불이 아니야. 우리가 또 그, 저, 배송비를 내진 않았어요. 배송비 또 거기 내주셨더라고요.
예.
어, 메모를 되게 많이 하셨더라고.
어. 그, 뭘, 공부를 열심히 하셨네요.
어, 공부 열심히 하셨더라고요.
어.
조금, 참, 감사드립니다.
아, 감사합니다. 예.
뭐, 이 영상을 들어서 누가 보내주신지는 모르겠지만, 저희는 뭐 자주 와주시는 바나나 타르트님일 수도 있고, 똥코똥님일 수도 있고, 지금 뭐, 뭐, 저 아까, 어?
공부하겠습니다.
저, <laughs> 송파 트럼프님일 수도 있고, 여러분들 아무도 믿을 수가 없어요, 솔직히 지금. 이걸 받고 나니까, 그치?
예.
얘는 처음에 이거 약간 살인 예고 약간 되고, 그, 누구야?
살인 예고. 예.
막 이런 식으로, 어, 우리 습격당하는 거 아니야? 이랬거든요. 아무튼, 네. 어, 잘, 또 태민이 잘 읽고, 저도 한자 공부 열심히 하겠습니다.
잘 읽겠습니다.
예. 참.
간장 이거 가격 삼천 원짜리인데?
<laughs> 가격 삼천 원, 삼천 원, <laughs> 저기 있습니다.
이거 적혀있어.
<laughs> 아니, 뒤에 가격 칠천 원이라 붙어 있거든? 그러니까 중고야, 이것도 뒤에 칠천 원 붙어 있거든요.
이 중고네. <laughs> 중고네.
근데 이제 앞에 가격도 삼천 원 붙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제 이것도 결국 중고였다는 거죠.
예. 어, 이거 방금 봤는데, 이거.
<laughs> 나 참, 진짜.
카메라 가격.
끝.
아니, 근데 이것들을 사서, 어? 넣어가지고, 봉투에 넣어가지고, 어? 보내시러 우체국 가시고, 우체국에 또 배송비까지 드시고, 아, 이거 진짜, 이건 다 굉장히 어, 품이 많이 드신 건데, 아무튼 뭐, 네, 감사드립니다. 네. 네. <laughs> 열심히 하겠습니다. 네.